그럼 점 한번 쳐볼까 해가지고 하는 거죠. 근데 확률이 몇 분의 몇이에요? 이분의 일이죠. 어? 이분의 yes 아니면 no잖아요. 맞겠다 아니면 비 오겠다. 명리학은 그런 게 아니다. 명리학은 명리학은 학이, 학이에요. 아까 주역점 들어봤죠? 타로 점, 뭐 육효 점, 점. 근데 명리학은 학이라고 했다. 어. 어. 명리점 그런 말 없어요. 명리학이라고 하지. 그러니까 학문이란 거는 대학에 있잖아요. 학과. 어? 대학의 학과가 도대체 몇 개예요? 어? 뭐 법대, 뭐 상대, 농대, 공대, 뭐 온통 뭐 인문대, 자연대, 뭐 학과가 많잖아요. 거기서 도대체 사람들이 뭐를 하냐? 지금 철학과 같은 데서 주역은 하지만 동양 철학으로 명리를 안 해요. 우습게 보는 거지. 근데 앞으로는 큰 코 다칠 거다. 그러니까 사이버대나 뭐 이름 없는 대학원 그런 데서는 명리학을 딱 집어넣은 거예요. 사람들이 몰린다 안 몰린다? 엄청나게 몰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국립대 같은데 명리학을 남보다 먼저 명리학 딱 하면 학생 모집은 걱정 없다. 어? 근데 용기도 없고 정확히 알지도 못하고 그런다 이거. 앞으로 분명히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죠. 확신. 명리학은 뭐냐면 나를 아는 학문이죠. 나를 아는, 알아가는 학문이다. 너 자신을 알아라. 그거와 똑같죠. 너 자신을 나를 아는. 그럼 나를 알아가지고 뭐냐. 우리는 나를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? 나를 모르니까 내 분수를 모르고 큰 일을 저지르다가 실패해버리잖아요. 나를 모르니까. 어? 그거는 부귀 같은 것도 보면 누구나 다 부귀하고자 하죠. 근데 그게 언제 정해졌다 했어요? 태어날 때. 내 손 모양, 내 피부 색깔, 내 키, 내 눈동자 색깔 태어날 때 다 정해지죠. 태어날 때. 바꿀 수 없어요. 부귀도 마찬가지. 부귀도. 저한테 어떤 큰 사업을 맡겨준다면 저는 못해. 어? 나는 그런 거 못한다. 나는 사람 관리를 뭐 열 명, 스무 명도 이거 힘들어 죽겠다. 어? 근데 어떤 사람들은 몇만 명씩 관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게 태어날 때 정해진다. 그 말이 태어날 때. 그러니까 부귀도 태어날 때 정해진데 지금 숱하게 많은 사람들이 너 부귀하게 해줄게, 뭐 무슨 일을 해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그래서 그럴 수 없다.